바로와 대프로마이의 이준수입니다. 오늘은 제가 저주 쌍베이 파이터를 뽑았습니다. 일격 마스터는 연격 마스터를 뽑았는데 쌍베이 파이터가 나왔죠. 그래서 제가 원하지 않은 게 한 장이 나왔습니다. 저는 이게 있는지 몰랐고 이게 원했던 게 아닙니다. 저는 이 녀석을 원합니다. 근데 하지만 제가 원했던 건 한 번도 안 나왔습니다. 제가 원하는 거 왜 자꾸만 안 나올까요? 이건 원하지도 않은 건데 왜 자꾸만 나오고, 이것도 원하지도 않는 건데 왜 자꾸만 나올까요? 아, 옛날에 얘네들이 좋았죠. 옛날에는 얘네들 하고 싶었어. 바로 2021년도에 제가 이거 쌍베이 파이터랑 연격 마스터, 일격 마스터 했죠? 전설의 고등도. 제가 앞을 깠어요. 또 이거 뭐야, 낙서했어 이거. 이거 왜 브러스타드 왜 나와? 엄마 아빠 누가 했어? 진짜 슬프다. 진짜 슬퍼요. 어쨌든 여기에서 7개 가이스트를 100원의 랜스, 그 다음에 EV 레이저 레전드, 어째 그렇게 나왔죠. 거기에서 일격 연격이 나옵니다. 만약에 2020년도에도 일격 연격 이런 게 이거 이런 게 나오면 저는 쭉 모을 거. 2023년, 2024년, 아 2024년은 안 나오겠다. 어째 그렇게 해서 제가 좀 모을 겁니다. 다 모으면 친구한테 보여줄 겁니다. 자랑인가? 어쨌든 제가 쭉 8년, 9년? 9년 동안 모았거든요. 그래서 엄청 많이 있습니다. 밖에 있는데 밖에는 못 보여줍니다. 그건 개인 사정이라서. 어쨌든 그렇게 많이 모았습니다. 일단 카드 이렇게 있고요. 여기 기별의 카드 카드도 있고, 번지코 이게 뭐야? 아이고. 번지코 브리메스트 하이퍼레이도 제가 원하는 게 아닌데 나왔습니다. 그럼 이건 친구한테 주거나, 이거는 이거 중고나라 당근마켓 팔 수도 있겠다. 이거 가격이 얼마지? 아, 일단 이거 일단 이거는 모르고, 만약에 이게 좋을지 안 좋을지, 그 다음에 가격도 적어주신다면 제가 이걸 아주 깊게 생각해서 팔지 안 팔지 생각해 보겠습니다. 이걸 팔까요 말까요? 그리고 가격을 적어주세요. 그럼 안녕!